이 세간은 다분히 방편에 집착하며 개교하여 사로잡히나니라. 이 세상 사람은 말이지 어째서 있다 없다 하는 말이야. 그런 유견 무견을 갖다가 병견을 집착하느냐 이 말이야. 그것은 사랑분별이다 이겁니다. 자기가 만든 이리 사랑하고 저리 생각하는 말이야. 그 이제 그 사랑분별 이것을 갖다가 이제 방편이라 하는 것이에요. 이 사랑분별, 식심분별에 의지해서 말이지 모든 걸 갖다가 자꾸 집착을 한단 말이야. 집착을 하고 개교라는 건 내 사랑분별한 게 개교 아닙니까? 이게 모든 게 집착을 해가지고 인대 집착하고 음대 집착하고 말이지. 그래 그 사랑분별을 내거든 개교를 한단 말이야. 거기에서 사로잡히기 때문에 그런 병견이 생긴다 이 말이야. 그건 병견입니다. 그거는 병견이 생긴 원인은 어느 곳에 있냐면은 사랑분별에 의한 집착심이에요. 사랑분별에 의한 집착심이다 입니다. 성제자는 말이지, 이 성제자, 부처님 제자는 이 말입니다. 이 마음의 이체에 취착함이 개사되어서 나의 알았고 사로잡히지 않으며 말이야. 착하지 않으며 주하지 않고 인데, 그럼 우리 부처님 출가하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것입니다. 그래 마음의 이체 지금 분별 개교 사랑개교입니다. 여기에서 말이지 모든 사물에 뭐 안 되면 취착하지 않고 기사 분별 내지 아니한단 말이야. 그래서 나 아라는 여드면 안 되면 악연, 나 견내 이걸 고집하지 않는단 말이야. 꽤 착하지도 아니하고 주하지도 아니하고 그래 하면은 결국은 사랑분별을 다 버려야 된다 이 말입니다. 버린다 이 말입니다. 세상에 그 병견이 생기는 이유는 말이지, 이유는 어느 곳에 있냐면은 사랑분별 집착 때문에 병견이 생기는데, 출가 제자는 말이지 그 사랑분별 집착심을 버려야 된다 이깁니다. 고가 상하면 상한다 보고 고가 멸하면은 멸한다고 보아 이리 돼가 있는데, 그래가지고 그 모든 이제 분별심을 다 말한다면 이제 떠나빈다 그 말이야. 생별심을 다 떠나비서 이제 그것은 이제 보면은 말이지 어떻게 되느냐 이게야. 그러면 결국은 이제 생도 아니고 멸도 아니거든. 여와서는 불생불멸입니다. 그러니까 고가 생하면은 생한다고 보고 고가 멸하면 멸한다고 그대로 바로 본다 이라. 예? 고가 생하면 생한다고 보고 고가 멸하면 멸한다고 본다. 이것은 말이야 차원이 틀립니다. 생멸 말이지 병견의 저게 생멸이 아니에요. 변견의 생멸이 아니라고 말이요. 아까 이제 말한 거는 세간에 보는 거는 분별심을 가지고 보는 기고, 분별심 말이야. 분별심을 가지고 보는 것이고, 여기에서 고가 생하면 생한다고 보고 고가 멸하면은 멸한다고 본다는 이것은 말이야, 분별심을 떠난 얘기거든. 집착하고 계산하는 마음을 갖다가 버리고 이렇게 했어요. 그거 사로잡히 주하지도 않하거든. 이 무주심에서 하는 게 분별심에서 하는 게라 그 말이야. 분별심, 분별심. 세상에서 지금 변견은 분별심에서 근본이 돼가 있고, 여가 고가 생하면 생하고 생멸을 바로 본다 하는 것은 말이야. 바로 본다 하는 것은 지금 분별심에서 보는 게예요. 이게 바로 보는 게라 그 말이야. 이것은 차원이 틀려. 불생불멸의 생멸이다 말이야. 불생불멸. 이것은 무엇이냐면은 성제자는 모든 그 분별에 주하지 않고 집착에 주하지 않는다 하는 것은 그것이 실제 거의 쌍차입니다. 쌍차라고 말이야. 모든 걸 다 이제 발이 삐다고 말이야. 그리 되면 쌍조거든. 이제 쌍조가 되는데 생과 멸을 바로 본다는 것은 거의 쌍조입니다. 그러니까 이것이 뭐냐면은 정관 역생영멸을 했거든. 역생영멸을 정관하는데 이 정관은 변견이 아닌 기라요. 변견 생멸 개념이 아니라 지금 이것이 뭐냐, 묘유다 이나 묘유, 묘유. 묘유인 이게 저게 유지 말이지 생멸이지. 예, 생멸은 절대 아닙니다. 이거 혼동시키면 안 돼요. 이게 차원이 틀린다 이기라. 생멸적인 이 견해 변견 이거는 요새 말로 하자면 3차원의 세계에서 보는 저게 관점이고, 생멸을 떠난 말이지. 생멸을 바로 본다. 이것은 묘유. 지금 말하자면은 4차원 세계에서 보는 건데 이건 절대적인 개념입니다. 변견이 아니고 생멸 개념이 아니다 이 말이라요. 그래 아주 완전히 구별해야 되지. 그럼 이거 결국만 되면은 말이지, 모든 집착을 떠난다 했는데 모든 집착을 떠나면 말이야, 떠나도 결국은 또 생멸이라 해서 생멸이라 하면 이것이 저게 보통 생멸 생멸 아닌가 이리 혹 저게 오해를 하게 되거든. 오해를 하게 되는데 생멸의 생멸이 아니고 불생불멸의 생멸. 착하지도 않고 주하지도 않게 했거든. 그게 전제조건이 되어 있단 말이야. 내가 있으니 마침 말이지. 여기에서 생멸한 것은 진공묘유의 생멸이지 말이지. 생멸. 중도 제1이제 생멸이다 그 말이야. 생멸이 생멸 아니라는 거. 지금 말 이것이 쌍차에 의지한 쌍조입니다. 쌍조라고 말이야. 생멸아. 이 앞에는 주하지도 않고 착하지도 않는데 완전히 부정을 해버리거든. 모든 생멸을 부정했단 말이야. 모든 생멸을 부정하고 나니까는 결국은 무엇이 나냐면은 말이야. 대긍정이 나오거든. 긍정은 결국은 이제 참말로 신광명을 얘기하는 신광명. 주하지도 아니하고 착하지도 않은 심청정 아니야. 심청이 그 진공이다 그 말이야. 그것을 만든 묘유가 생긴단 말이야. 그게 이제 생멸을 바로 보고도 정관 생멸은 그 이제 신광명이다 이 말입니다. 그게 쌍조입니다. 그래가지고 말이야. 정관 역생영멸해서 생멸을 바로 와 진경 묘유를 갖다 얻었다 그 말이야. 여기에서 불록하며 의혹되지 않는다, 의심되지도 않고 말이야. 타에 의하는 바 없이 이에 지가 생하나니 이러한 것이 정진이다 이 말입니다. 딴 데 의하지 않아요. 타에 의하지 않는다는 것은 예, 부처에도 의하지 않고 뭐 참 요새 예, 저 끝으로 말하면 조사에도 의하지 않고 오직 말하자면 말이지 참말로 무주심, 이 무주심, 예, 무주심이란 건 아주 저 구경 진여 저 반야심입니다. 진여 말이지. 아주 구경 무주심에 말이지 여기에서 바로 이제 정경이 난다는 걸 의미하는 것이에요. 무주심 아주 진공 의지함이 없이 말이지 그 완전한 진공이다 그 말이야. 이제 진여심이 지금 말하자면 이제 진공이니까네. 이게 이제 의지함이 없는 말이요. 진여 반야 말이지. 여기에서 참말로 지혜가 나타나는데 이 지혜를 갖다 정견이다 한단 말이요. 그 정견이라 그 내용은 말이지 모든 생멸심을 집착심을 다 버리고 생멸을 바라본다 그 말이요. 그래 쌍차 하가의 쌍조 진공묘유다. 청정심을 갖다 얻으면 그것을 이제 신광명이 바로 현진한다 이입니다. 이그 대문이 아주 중요한 대문이에요. 그런데 여기에 대해서 이제 지금 학자들이 완전한 연계를 지금 못 쉬고 있습니다. 이제 중도라카 양변 여인다는 것은 보통 상식적으로 알 수 있는데, 상식적으로 알 수 있는데 말이지. 그렇지만은 양변을 갖다가 다시 쌍조한다는 말이지. 양변이 살아난다는 말이지. 이것은 연기를 지금도 잘 못 쉬고 있어요. 요새 이제 그 일본서 아주 가장 좀 많이 이제 연구했다는 그런 사람들 서적을 봐도 말이지. 예, 쌍차락하는 거 양변 여인다는 데서는 드러나기 다 신기하네. 그걸 가 증거를 대도 말이지. 쌍조, 집 이제 긍정면에 있어서 말이지. 부처님이 미리로서 은밀히 다 말했지. 이렇게 말하고 말이지. 증거를 확실한 증거를 잘 못 대요. 그마침 이 어려운 담입니다. 은밀하게 말한 게 아니라 아주 화반탁줄로 말이요. 고가 생하면은 생한다고 보고 고가 멸한다면 멸하면은 멸한다고 바로 보는 이것이 말이지 정경이다. 분명히 가서 화반탁줄을 말했는데 뭐 이 미리로 말한 건 절대 아니에요. 쌍조를 갖다가 지금 중도라 칸기라 그 말이야. 그게 또 이제 가서 이제 다시 이제 또 저게 뒤집어 얘기합니다. 일체는 유라 하나니, 응? 모든 것이 있다. 이 세상 변경을 얘기하는 겁니다. 이는 이러 극단이라. 이것은 말하자면 한 가지 극단이다 그 말이야. 일체는 무라 하나니 모든 것은 없다 이란단 말이야. 이는 제2의 극단이다 그 말이야. 그 변경의 근본이다 그 말이야. 유와 무란 것이. 그럼 부처님은 어떻게 하느냐? 여래는 차등의 양단을 떠나서 말이야. 변경을 떠났거든. 양단을 유락하더니 무락하니 모든 양단을 떠나서 중도에 의하여 법을 설하느니라. 중도에 의해서 법을 설한다고 말이야. 그것이 직면이 비유 비무고 역유 역무인데 그것이 만되면은 역유 역무라는 것이 역생역멸이라 그 말입니다. 역생역멸. 그게 이제 부처님은 양단을 여있거든. 앞에 이제 저게 마음의 이체에 말이지 집착하지도 않고 기사되지도 않고 말이지 거기에서 주하지도 않는다 이렇게 됐거든. 그렇게 되면은 결국 양단 영이다 그 말이야. 그게 이제 진공이다 이 말입니다. 쌍차. 그래가지고 결국은 고가 생하면 생한다고 보고 고가 멸하면 그 묘이다 그 말이야. 그게 쌍조다 그 말이야. 그래서 이것이 비유 비무면서 역유 역무거든. 생이나 유고 멸이 지금 무입니다. 그게 같은 소리예요. 같은 소리인데 비유 비유 이제 여기에서 이제 생과 멸을 말했기 때문에 역유 역무 밑에 역생역멸이라고 내가 붙여놨어요. 그래 이해하기 쉬우라고.
여래가 말이지 법을 설하고 여래가 정등각한 것은 무엇이냐 하면은 말이지 중도다 이 말이야. 중도는 말이지 중도는 모든 양단을 따라서 말이지 양단이 서로 통하는 말이야. 융합하는 이것이 중도다 이깁니다. 그 뒤에 가서 무명의 연내 행이 있으며 행의 연내 식이 있나니라 이래 됐거든. 이것은 지금 만되면은 연기를 12연기예요. 12인연을 갖다 끌어넘긴데 그럼 어떤 것이 중도냐? 이걸 갖다가 끝에 머리 증명중도라고 합니다. 중도를 갖다 증명하는 것이라고 말이야. 무명의 연나야 저게 행이 있고 여러분 자 저게 또 행의 연나야 식이 있거든. 그것은 만되면은 말이지 생이다 그 말이에요. 역생이에요. 역생의 역유고 역유다. 역생이면서 그것이 역유다 이 말입니다. 이러한 것이 전고너 집이니라 이렇게 됐거든. 정고너 집이라고 말이야. 정고너 집이라 한 것은 여기 이제 12연기를 다 말했어요. 말하고 나 두 번째 가서 전체 이것이 말하자면 정고너 집이라 이렇게 했습니다. 앞에 그 집제를 말했으니까 사지에 있는 집제예요. 예, 집제를 바로 보는 사람은 이제 무견이 없다 이렇게 하거든. 그건 비무다 이 말이에요. 비무. 이것은 무엇이냐면은 말이지, 비무가 직 말하자면은 저기 여유다 그 말이에요. 여유. 집을 바로 보는 사람은 무견이 없다 했으니 비무거든. 그런 게 생을 바로 보는 사람은 뭐냐면 역생이라면 생을 바로 보는 기다 그 말이에요. 생을 바로 본다는 것이 무견이 없단 말이고, 무견이 없단 말이고, 무견이 없단 말이 즉 생을 바로 본다 이 말이라. 요건 이해가지고 바로 서야 돼. 예? 집을 바로 보는 사람은 무견이 없다 했거든. 집을 바로 보는 사람은 무견이 없다 입니다. 그런 게 비무고 말이게. 집을 바로 보는 것은 만되면은 생을 바로 보는 사람이란 말이야. 그 역생이다 그 말이야. 역생이 즉 말하자면은 비무고, 비무가 즉 역생인데, 즉 이제 역생이 저기 여유니까 말이야. 비무가 즉 저기 내용적으로 여유가 되며, 예, 생을 바라보는 것이 즉 이제 저기 집을 바라보는 것인데 그 이제 비무다 이깁니다. 그 이제 한 말이 말이야. 두 가지 뜻을 표현하고 있어요.